피부 및 근육이 늘어나서 이렇게 처진 것, festoon이라고 하는데요. 맨 처음엔 눈 안쪽으로 해서 제거를 했지만 이렇게 남는 경우는 피부를 어느 정도 절개해서 다시 당겨 올리는 시행했습니다. 네, 우리가 수술하면은 항상 100% 좋은 결과만 얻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생기는 합병증, 피가 고인다, 염증이 생긴다, 누구나 있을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이 얼마나 아주 위험한 상태가 아닌 일반적으로 생길 수 있는 것은 사실은 꽤 누구라도 가질 수 있는 합병증인 것입니다. 이번에는 그 합병증은 아닌데요. 나이가 많은 경우에 요 정도면은 지방을 제거해도 괜찮겠다. 특히 하안검에서 또 남자들은 여러 가지 좀 절개하고 이런 걸 좀 싫어하기 때문에 속으로 해서 지방층만 제거하고 재배치를 해줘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 하는데 가끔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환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가 좀 어느 정도 있고 하기 때문에 또 이런 정도의 그 지방이 있으면 지방만 제거하고 재배치를 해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면 피부 나머지는 레이저를 좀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지방 제거 및 재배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고 났더니 이쪽에 지방층은 잘 없어지고 이쪽에도 잘 이제 메꿔졌는데 재배치가 된 것이죠. 여기 늘어진 것은 사실 이것은 근육입니다. 그래서 지방이 불룩했었을 때는 근육이 눈에 잘 안 보였죠. 그래서 근육이 처진 게 눈에 잘 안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없어지고 나니까 이렇게 늘어진 근육이 굉장히 눈에 거슬리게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피부 및 근육이 늘어나서 이렇게 처진 것, festoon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할 수 없이 이제 원래 하안검 성형술을 하는 게 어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맨 처음엔 눈 안쪽으로 해서 제거를 했지만 이렇게 남는 경우는 피부를 어느 정도 절개해서 다시 당겨 올리는 그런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네, 이것이 1차 지방 제거 및 재배치를 한 모습이고요. 네, 이후에 피부를 잘 당겨서 꼬매줬는데 특히 이때는 외안각 성형술, 그리고 여기 근육을 올려서 근육 고정술이라고 그랬죠. 그것도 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피부를 잘라내고 꼬매게 되면 이런 모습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완벽하게 교정은 안 되는 것이지만 우리가 나이가 있을 때는 이 정도로 교정이 돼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 그리고 처음부터 물론 제거하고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환자분들이 너무 무서워하거나 또 상처나는 것을 겁내하면은 속으로 하는데, 그렇게 해서 웬만큼 좋은 결과를 얻으면은 그것으로 가능하고 끝내도 되겠지만, 그렇지 않았을 경우는 다시 하안검 성형술, 즉 피부를 잘라내고 다시 갖다 꼬매는 그런 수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